안녕하세요, 독자님들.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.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통해 본 아주 흥미로운 소식입니다. 다이어트 중에도 정말 참기 힘든 유혹, 바로 떡볶이잖아요. 근데 드디어 저당 떡볶이가 나왔다는 소식이에요. 그 동대문 엽기 떡볶이에서 당 떨어진다, 엽떡당이 떨어진다, 뭐 이런 재치 있는 문구랑 같이 신메뉴를 냈는데 매콤한 맛은 그대로 두면서 당류를 확 낮췄다고 하니까 독자님들 이거 완전 귀가 솔깃하시죠? 기자님, 이 저당 엽떡, 와, 이거 진짜 좀 획기적인 것 같은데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?
아, 네. 많은 독자님들이 진짜 반가워하실 소식일 겁니다. 그 서울경제신문 기사에 따르면요. 이번 저당 엽떡의 핵심은 뭐랄까, 기존 엽떡 특유의 그 매운맛 있잖아요. 중독성 있는 거. 그건 최대한 유지하면서 당함량만, 예, 그것만 낮췄다는 점입니다. 아마 설탕 대신에 알룰로스 같은 뭐 그런 대체 감미료를 사용했을 가능성이 크죠.
아, 대체 감미료요?
네. 다만 이게 아직 모든 메뉴에 다 적용되는 건 아니에요. 기사를 보면 엽기 떡볶이 그 기본 메뉴 있잖아요. 떡, 반반, 오뎅, 분모자. 그거랑 엽기 닭볶음탕 여기에만 우선 적용됐고 아쉽지만 뭐 2인분 메뉴나 아니면 요즘 인기 많은 로제, 마라떡볶이 네, 이런 데는 아직 안 들어갔다고 해요. 맵기 단계도 좀 다른데 오리지널 저당하고 착한 맛 저당 딱 이렇게 두 가지만 운영한다고 하고요.
아, 그렇군요. 아직은 좀 초반이라 제한적인 부분이 있네요. 그래도 어쨌든 칼로리 걱정을 좀 덜 수 있다는 건, 와, 이거 정말 매력적인데요. 보통 그 엽떡 오리지널이 한 1,500kcal 정도 하고, 로제는 뭐 거의 2,600kcal 육박한다고 막 그러잖아요.
그렇죠. 어마어마하죠.
네, 저당 버전은 정확히 칼로리가 아직 공개는 안 됐지만 기사에서도 얘기했듯이 와, 관심이 정말 뜨거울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칼로리도 물론 중요한데 사실은 이 당류 섭취 자체를 줄이려는 노력이 더 큰 트렌드하고 연결되는 거거든요. 단순히 그냥 칼로리만 낮춘 뭐 제로 칼로리 이걸 넘어서서 이제는 그 혈당 스파이크 같은 거 유발하는 당 자체 이걸 줄이려는 저당에 대한 관심이 확 높아진 거죠.
아, 그러고 보니까 이게 그냥 떡볶이 하나만의 얘기는 아니겠네요. 그쵸? 기자님, 그럼 이 저당 떡볶이 출시가 사실은 더 큰 식품업계 트렌드를 보여주는 뭐 그런 사례라고 볼 수 있을까요? 기사에서도 약간 그런 흐름을 짚어주는 것 같던데요.
네, 정확히 보셨습니다. 그 서울경제신문 기사에서도 지적하듯이 이건 그냥 신메뉴 하나 나왔다. 이걸 넘어서는 거죠. 이른바 뭐 healthy pleasure나 요즘 많이 얘기하는 저속노화 식단 같은 웰니스 트렌드가 이제 소비의 주류로 자리 잡고 있다. 이런 증거로 볼 수 있습니다.
저속노화 식단이라는 게 뭐 말 그대로 세포 노화 속도를 좀 늦추는 데 도움되는 식습관인데 저당 식단이 아주 핵심 요소 중 하나거든요.
아, 저속노화 식단에도 저당이 중요하군요.
그럼요. 기사에 나온 그 CJ제일제당 예를 보면 더 명확해져요. 대체당 활용해서 저당 소스 브랜드 슈가라이트라고 벌써 9종이나 출시해서 시장을 막 공략하고 있잖아요. 그리고 실제로 그 닐슨 IQ 코리아 자료를 보면 작년에 저당 소스나 알룰로스 같은 대체당 시장이요, 정말 폭발적으로 성장했어요. 드레싱이나 소스 부문은 뭐 최대 300%, 그리고 알룰로스 들어간 요리당 부분은 100% 이상 성장했다고 하니까 와, 정말 놀라는 속도죠.
와, 300%, 100% 진짜 엄청나네요.
네, 이건 뭐 더 이상 일부의 관심사가 아니라는 뜻이죠.
그러니까요. 단순히 그냥 살 빼려고가 아니라 진짜 건강관리 차원에서 저당, 제로 제품 찾는 소비자들이 그만큼 많아졌다는 거네요. 어쩐지 음료 시장도 좀 비슷한 흐름인 것 같았어요.
네, 맞습니다. 기사에서도 언급된 것처럼 맥주 업계만 봐도요. 뭐 오비맥주의 카스 올제로, 하이트 진로 음료, 하이트 제로 포멜로, 롯데칠성 클라우드 논알콜릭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죠. 그리고 뭐 칭따오나 하이네켄 같은 수입 맥주 브랜드들도 논알콜이나 제로 칼로리 제품들 막 앞다퉈 내놓고 있고요. 결국은 맛은 최대한 유지하면서 당류나 칼로리에 대한 부담, 이걸 줄이려는 노력이 식품업계 전반으로 확산되고 있는 겁니다. 요즘은 기술도 좋아져서 예전보다 맛 잡는 것도 훨씬 수월해졌고요.
아, 그렇군요. 듣고 보니까 이제 뭐 저당이나 제로가 뭔가 특별한 선택이라기보다는 그냥 일상적으로 고려하는 것 중 하나가 된 것 같은 느낌이네요. 떡볶이부터 맥주까지 우리가 평소에 즐겨 먹던 것들을 좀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선택지가 이렇게 늘어난다는 건 분명히 반가운 변화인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저당 떡볶이 출시와 저당 제로 식품 트렌드 확산에 대해 다뤘습니다.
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독자님들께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 던져드리고 싶네요. 이렇게 죄책감을 덜어주는 건강한 버전의 음식들이 계속 나온다면 우리는 음식과의 관계를 근본적으로 재정립하게 될까요? 아니면 단지 모든 음식에 대한 새로운 맛의 기준과 기대를 갖게 되는 걸까요?